안녕하세요. 이번에 소개하는 영상은 최근에 서울역사박물관에서 전시한 스미다 강 에도시대 도시 풍경에서 보여주고 있는 도쿄 도심 스미다 강가의 아사쿠사 센소지 절에서 전하는 유래 속의 세 인물의 씨족과 고대 한국과 연관된 여러가지 내용을 알아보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최근에 서울역사박물관에서 에도 도쿄박물관과의 교류 전시회로 스미다 강 에도시대 도시 풍경이라는 제목으로 전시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서울의 한강과 같이 일본 도쿄 도심을 가로지르는 스미다강은 우리가 도쿄를 방문하면 도쿄 도심 여기저기에서 볼 수 있는 곳으로 그 강 주변으로 일본 역사를 살필 수 있는 많은 유적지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이번 전시에는 현재의 도쿄의 모습도 아닌 근세의 도쿄 모습도 아닌 메이지 유신 이전의 도쿠가와 막부의 에도 시대의 모습을 그림들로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의 도쿄, 에도의 스미다강 주변으로 보이는 여러 절, 신사, 다리들의 모습이 그림으로 보여주고 있지만 특히 눈에 띄는 곳은 지금도 신사와 절이 남아있어 수많은 관광객들이 찾는 센소지라는 절과 아사쿠사 신사의 그림들이었습니다. 이곳에서 소개하는 센소지라는 절은 에도에서 가장 유명했던 절이며 스미다 강에서 나온 관음상을 모신 성스러운 곳으로 센소지 앞은 매년 연말 새해맞이 시장으로 많은 사람이 찾는 에도의 대표 번화가이기도 했다고 알리고 있고, 지금도 이곳을 가보면 예전의 모습 그대로 아주 붐비는 곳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절에서 보관하고 있는 관음보살상에 얽힌 전설을 상세하게 소개하고 있는 아사쿠사 산자 곤겐의 유래와 고마 가타도에 관한 내용에 나오는 인물들의 씨족에 대한 유래를 좀 더 알아보면서 이후에 도쿄 도심을 흐르는 스미다 강과 그 강가의 센소지라는 절을 방문하게 되면 더 많은 것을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 유래에 대한 역사적인 기록과 연관된 이야기들을 먼저 찾아보겠습니다.
이곳에 대한 유래는 센소지 엔기에 다음과 같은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스이쿠 천황 36년 628년 3월 18일 아침 히노쿠마노 하마나리와 히노쿠마노 다케나리 형제가 에도 포구에서 고기 잡던 중 투망에 걸린 하나의 불상을 발견하고 그것을 그 지역의 하지노 나카토모에게 알려 그 불상이 관세음 보살상이라는 것을 알게 되고 출가하여 절을 짓고 귀의하여 함께 받들어 모셨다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리고 고마가타도는 센소지의 관음보살상이 처음으로 발견된 곳에 세워진 사당으로 스미다 강변에 위치한 중요한 상징물이면서 스미다 강과 센소지를 연결하는 중요한 장소로도 인식된 곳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고마가타도라고 읽는 한자를 보면서 일본에서 고구려를 주로 고마로 읽고 있고 고구려의 한자 구자가 고마가타도의 망아지 구자의 약자라는 연구도 있고 망아지가 기마민족을 대표하는 고구려를 의미하여 고구려를 고마라 읽는다는 등 다양한 연구가 있어서 이 건물 이름에 고마가 들어가 있어서 여러 연관성을 생각해 봅니다. 그러면 센소지 유래 기록에 나오는 히노쿠마노 하마나리와 히노쿠마노 다케나리 형제의 히노쿠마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고대시대에 일본으로 넘어간 많은 사람들이 정착한 곳 중에 대표적으로 나라현의 아스카 마을에 히노쿠마라는 지역이 있습니다. 이곳은 아스카역의 남쪽과 동쪽으로 펼쳐져 있는 곳으로 우리에게 많이 알려진 고구려 고분 벽화의 그림과 유사한 벽화가 발굴된 키토라 고분과 다카마스츠카 고분 인근에 있는 곳입니다. 이 지역에서 전하는 안내판의 내용을 살펴보면 히노쿠마는 백제에서 도래한 아지노미가 살았던 곳으로 전해지고 있는데 오미야시 신사는 그 아지노미를 제신으로 하고 있다. 그리고 히노쿠마사 유적은 이 신사 경내에 있으며 여러 건축유적이 출토되고 있다는 것을 알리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마을에 있는 또 다른 안내판에는 히노쿠마사는 7세기에 야마토노 아야시의 시사로서 건립되었다고 안내하고 있으며 그 야마토노 아야시의 자손으로 유명한 사람이 정이대장군 사카노우에 다무라 마루가 있다고 안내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야마토노 아야시에 대한 일본서기 오진천황 20년 9월조의 기록을 살펴보면 야마토노 아야노 아타이의 조상 아치노미와 그 아들 쯔카노미가 17현의 무리를 거느리고 일본에 왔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일본 서기에는 야마토노 아야시의 선조가 어디로부터 일본에 왔다고는 기록되어 있지 않으나 후에 야마토노 아야시는 백제로부터 왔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본의 많은 연구에서는 아야는 경상남도 함안의 안라, 아라가야의 이름으로 많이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라가야로부터 넘어온 사람들이 아라시, 즉 아야시로 칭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야마토노 아야시의 자손으로 유명한 사람으로 소개하고 있는 정이대장군 사카노우의 다무라 마로는 일본의 고대 수도 교토에 지금도 사시사철 수많은 관광객으로 발 디딜 틈이 없을 정도로 붐비는 키요미즈데라는 절을 창건한 인물이라는 것도 저희 다른 영상에서 소개하였습니다. 그러면 센소지 유래 기록에 나오는 또 한 명의 인물 하지노 나카토모에서 보이는 하지씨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1919년에 물러난 아키히토 일본 천황이 제2시기인 2002년 한일 월드컵을 앞두고 한일 간의 깊은 관계를 강조하면서 나 자신으로서는 간무천황의 생모가 백제 무령왕의 자손이라고 속일본기에 기록되어 있어 한국과의 인연을 느끼고 있습니다. 라고 언급하면서 양국 국민을 놀라게 한 것을 기억하실 겁니다. 그런데 간무천황의 생모인 야마토노 니카사에 대한 일본 역사서 속일본기의 기록을 보면 황태후성은 야마토시이고 희는 니카사이며 오토스쿠의 딸이다. 어머니는 오에노 아손노 마마이이다. 황태후의 선조는 백제 무령왕의 아들 순타태자로부터 나온다. 백제의 원래 시조인 도모왕은 하백의 딸에게서 태어났다. 그래서 황태후는 그 후예가 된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간무천황의 어머니 야마토노 니카사의 아버지는 백제 무령왕의 후손인 야마토노 오토스쿠이고 어머니는 오에노 아손노 마마이인데 그녀는 하지씨의 후손으로 하지노 마마이로도 불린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일본 역사에서 하지씨는 저희 여러 영상에서 그 흔적을 찾아 언급하였듯이 일본 건국신화에서 스사노오가 신라 우두산에서 일본으로 넘어온 이즈모 지역에서 야마토 지역으로 진출한 스모의 조상으로 불리는 노미노 스쿠네가 중간 선조이고 토우, 즉 하니와를 만들어서 순장을 대신하는 공적으로 하지성을 하사받고 거대 고분군에서 하니와 생산에 깊이 관여하면서 수많은 일화를 남긴 씨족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일본 고대 역사의 중심지인 아스카에서 멀리 떨어진 현재 일본의 수도 도쿄에서 도래인 마을과 연관된 인물들과 고대 일본에서 많은 활약을 한 하지씨와 관련된 이야기가 전해지는 것도 놀랍지만 현재 도쿄의 대표적인 명소로 수많은 사람들이 찾는 절과 신사의 유래가 도래인과 관련 있다는 것을 미리 알고 이것을 방문하는 한국인들에게는 더 큰 의미가 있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일본 열도에 남아있는 고대 한국과 관련된 놀랍고 흥미로운 이야기를 계속 올리겠습니다. 이 동영상이 좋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많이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